안녕하세요. 호주 멜번에 살고 있는 알모입니다. 오늘은 제가 호주에 와서 운전을 하면서 겪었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한국에 있을 때도 운전을 했었기 때문에 호주 운전면허를 비교적 수월하게 땄습니다. 그런데 아시겠지만 호주는 한국과 달리 좌측 통행을 하죠. 운전대도 오른쪽에 있고요. 초보 운전도 아니면서 심장이 쪼그라들 뻔했던 사건 하나를 얘기해 보겠습니다. 아마 아이를 픽업하러 가는 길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날은 날씨도 좋았고 제 기분도 좋았어요. 어린이집도 멀지 않았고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한 오 분쯤 달렸을까요? 좌회전해야 하는 신호등이 나타났습니다. 평소라면 그냥 앞차만 따라가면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그날따라 길도 차도 한가했습니다. 제 앞에 차가 한 대도 없었던 거죠. 즉, 제가 맨 앞에 서 있는 상태였습니다. 신호가 바뀌었고 저는 왼쪽으로 핸들을 꺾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무심코 맞은편 도로로 들어가 버린 거예요. 한국에서 하던 우측 통행 습관이 튀어나온 거죠. 그때는 상황 인식을 전혀 하지 못했습니다. 그 상태로 일, 이 분 달렸을까요? 맞은편에서 자동차 두 대가 저를 향해 냅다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이게 뭐지? 아차! 그제서야 저는 제가 실수를 저질렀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이대로 달렸다간 백 퍼센트 정면 충돌이었죠. 그런데 문제는 이 차선 도로에 차 두 대가 나란히 저를 향해 달려오고 있었다는 겁니다. 피할 곳이 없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정면 충돌만은 피해야 하겠다는 생각뿐이었고 본능적으로 핸들을 인도로 틀었습니다. 마침 길을 걷고 있던 한 남자가 갑자기 인도로 뛰어든 제 차를 보고 저와 차를 번갈아 보며 그대로 멈춰섰습니다. 저는 놀람과 공포 그리고 창피함이 한꺼번에 몰려와 순간 숨이 멎은 것 같았고 그 순간 우리 둘 다 입을 벌리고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그대로 얼어붙어 버렸습니다.
땡! 잠시 후 그 남자는 얼음땡 게임이 끝난 것처럼 천천히 몸을 움직여 자기가 가던 길을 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미안하다는 말도 못한 채 슬금슬금 눈치를 보다가 차를 돌렸고 그날 딸을 태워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굳게 다짐했습니다. 아이가 결혼할 때까지는 절대로 죽지 않겠다고요. 운전 얘기를 하다 보니 떠오른 얘기가 하나 더 있습니다. hook turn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멜번 시티에서 우회전할 때 쓰는 방법인데요. 보통 우회전을 하려면 오른쪽 깜빡이를 켜고 오른쪽으로 꺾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다릅니다. 우회전을 하려면 먼저 왼쪽 깜빡이를 켜고 왼쪽으로 차를 붙입니다. 그 다음 다시 오른쪽 깜빡이를 켜고 교차로 안으로 들어가서 마치 잠깐 주차하듯이 차를 세웁니다. 그리고 신호가 파란불로 바뀌었을 때 그 신호를 받아서 직진해 가면 그게 hookturn, 우회전이에요. 이해하셨나요? 저는 지금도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일단 우회전을 하려면 왼쪽으로 차를 붙인다. 이 부분부터가 이해가 안 됩니다. 아니, 우회전을 할 건데 왜 왼쪽으로 가야 하나요? 그리고 두 번째, 다시 오른쪽 깜빡이를 켜고 교차로 안쪽으로 들어간다. 교차로 안쪽으로 들어가라니 이게 말이 되나요? 경찰이 당장 달려와서 딱지 끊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세 번째, 잠깐 주차하듯 차를 세운다. 도로 한복판에 차를 세워둔다고요? 와, 한국에서 이랬다간 여기저기서 빵빵대고 난리도 아니겠죠? 백날 들어도 이해가 안 되고 설령 이해했다고 해도 막상 운전대를 잡으면 멘붕이 옵니다. 우회전을 해야 한다는 마음과 좌측 깜빡이를 켜야 한다는 현실이 도저히 하나로 합쳐지질 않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냥 후크턴이 나오면 무조건 직진합니다. 앞으로, 앞으로. 제 사전에 우회전은 없습니다. 그날도 결국 시내를 직진 직진으로 뺑뺑 돌다가 식은땀만 흠뻑 흘린 채 약속 장소에도 못 가고 그냥 집으로 돌아오고 말았습니다.
이런 경험 말고도 주차 사인을 잘못 읽어서 날린 벌금이 아마 롤스로이스 한 대 값쯤은 될걸요. 지금은 이런 실수담도 웃으면서 이야기할 수 있게 되었지만 당시를 생각하면 지금도 등골이 서늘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운전하다가 평생 잊지 못하겠다 싶은 순간이 있으셨나요? 있으셨다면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얘기도 듣고 싶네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